아, 여기 행주산성. 아까 식사를 점심으로 추어 국수를 먹고 아주 행주산성 가을이 그냥 아주 고양시.
정부에서 행주산성이고, 아, 이게 이제 고양시. 여기 이제 열심히 만들어, 분들이서 만들어 놓은 데 공원이에요.
어,
안에가 한강변.
음. 모처럼에 우리 휴식을 취하는 것 같네. 예?
아이고, 정말.
<laughs>
사실은 이렇게 애국 동지들이 한 번씩 모여서 좀, 다 전의도 좀 다지고, 휴식도 좀 취하고, 그리고 이렇게 비석 저 보세요.
어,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음,
써 있는 거.
어, 휴식을, 어, 이거. 어, 도산 안창호 선생 여기 한번 봅시다. 도산 안창호 선생의 거국가, 행주나루에서 도산 안창호 선생의 지은 거국 이별가, 천구백십 년 사월 칠일 도산 안창호 선생이 단, 단재 신채호 선생 등과 이곳 행주나루에서 중국으로 망명하시면서 지은 시를 이상준 선생이 노래로 만든 것으로 독립의 의지가 강하게 남겨진 노래이다. 거국가 한반도 작별가 이상준 선생. 간다 간다 나는 간다 너를 두고 나는 간다. 잠시 뜻을 얻었노라 까불대는 이 시운이 나의 등을 내밀어서 너를 떠나가게 하니 이로부터 여러 해를 너를 보지 못할지나 그동안에 나는 오직 너를 위해 일할지니 나 간다고 서로 마라 나의 사랑 한반도야. 그동안에 나는 오직 너를 위해 일할지니 나 간다고 서로 마라 나의 사랑 한반도야. 이 절, 삼 절, 사 절. 이 안내문은 고향의 삼일운동 민족정신을 후대에 길이 전하기 위하여 고양시에서 세웠답니다. 안창호 선생이 어리 여기 다 있네요. 어. 여기는 행주산성 돌탑 얘기가 있습니다. 음.
여기 보면 이게 이제 행주산성이래요, 여기.
어, 행주 역사고 인근에서 권율장군, 어.
행주산성 서원, 음, 권율장군에 의해서.
권율장군의, 음. 분단과 갈등 아픔을 이야기하는 한강하구 군의 철책. 민간군이 힘을 합쳐 지켜낸 행주산성. 어.
주여 복을 주시기.
조, 행주산성은 조선시대 임진왜란 삼 대첩의 하나인 행주대첩으로 유명한 곳이다. 천오백구십삼 년 선조 이십육 년 임진왜란 당시 권율장군이 이끄는 이천삼백여 민간군이 힘을 합쳐 파죽지세로 밀려오는 삼만여 왜군을 사투 끝에 물리쳐 국난을 극복한 민족의 성지. 이 전투는 부녀자에게 앞치마에 돌을 날라 무기 대신 사용하여 행주치마라는 명칭이 널리 알려지게 되었다.
삼만 명? 아, 많이 왔네. 삼만 명이면 어마어마한 숫자가 넘어왔네요.
아, 우리 애국, 우리 애국한 사람 나중에 일로 한번 와야겠네.
네, 어마어마한 숫자가 넘어왔어요. 여기까지만 와서 이거는 보이면 안 되니까, 응?
고향 행주 역사공원.
이, 이 새끼까지는 안 나오게.
어?
김대중 나왔으니까 여기까지 나오지 않게.
어.
여기까지만 찍어.
송강정철.
여기까지만 찍어.
송강전철, 어, 송강정철 선생은 조선 중기의 대학자이며 정치가 문장가였던 송강정철이 고향 땅에 살았습니다. 서울에서 출생했지만 삼십 대 중후반 부모가 고양시 신원동 송강마을 살다가 잇따라 별세하자 각각 삼 년간 시묘살이를 했고 오십 세에 사 년 동안 송강마을에서 집거하여 공릉천에서 낚시도 하고 왕성한 작품 활동을 했습니다. 그의 대표작으로는 관동별곡, 삼위인곡 등의 가사와 훈민가를 비롯한 많은 시조가 있습니다. 이분이 관동별곡의 삼위인곡 등 수백 편의 시를 남긴 송강정철 선생.
찍지 말고. 이제
대중에는 필요 없어. 야, 여기가 좋습니다.
저게 이제 저, 저걸 비추가 저게 옛날에 초소였었어요. 이게 한강변을 지키는 초소였었는데, 이게 이제, 이제 강변 초소인데 굉장히 경치가 아주 기가 막혀.
음, 어, 한강변을 지키는 초소.
이게, 이게 초소였어요, 옛날에.
음, 이게 한강의 아름다운 경관을 바라보는 평화의 전망대 행어정 근초소.
이게.
음.
야, 이거 돈 넣는 걸 갖다 놨네요. 이거 없었는데, 이거 돈 넣는 거 갖다 놨네.
아유, 이거, 야, 봐봐요. 거기 한번 보고 있어봐. 아, 망원경. 전시를 보면서 작전 지금 대장인 김, 김병건 대장이 작전 지휘를 하기 위해서 지금 쳐다보고 있습니다.
오, 잘 보이는데? 아, 지금, 아,
지금 군사가, 군사가 도말하고 있습니까?
아, 기가 막힙니다.
아, 저, 저 북괴군이 돌아, 돌아오는 거를 이름 새끼들 남과 대, 대, 북에서 대열에서 딱 지금 하, 바라보는 것 같아.
이거 정말, 야, 아, 저 파도가, 저는 강이 아니라 진짜 바다 같습니다.
어,
진짜 저 물결이 이 안, 쌍안경으로 보는 이, 이 경치가, 이야, 이거 장난이 아닙니다.
어, 야, 하늘에도 맑고,
와,
바다 봐, 봐, 파도.
이거 진짜 보세요. 이거 정말 저 파도 물결이 바다 같아요. 바다. 바다.
어.
바다 마냥. 야, 저 바다 출렁거리는 바다를 보세요.
야, 산속에 지금 고래군 두 마리가.
야, 멋져요.
어, 바다가 출렁, 야, 저기에 지금 하나가 고래군이 지금 그러고 있습니다.
아, 야, 야, 저쪽 보이는 다리가 어, 행주산성 행, 행주대교입니다.
전망,
저 다리가 행주대교고, 여기 지금 고양시에서 여기다가 지금 예쁜 공원을 만들어 놨어요.
행주대. 음, 상당 기,
여기다 공원을 만들어 놔 가지고 굉장히 예쁘게 잘 해놨잖아요.
태무정 바라보는
음. 지금 여기는 밀물 썰물이 들어오는, 밀물 썰물이 들어오는 곳이에요, 사실.
전경. 음,
지금, 지금 밑으로 지금 더 내려가고 있거든요.
내려, 어, 내려가네.
물이 들어와서 지금 저쪽 잠실 쪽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다. 물이 보이잖아요.
어,
지금 밀려서 내려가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 저 물이 지금
어, 지금 밀려서 내려가는, 어, 물에 지금
밀려서 지금 저쪽 잠수대교 쪽으로 지금 내려가고 있는 이 물이.
카메라는 잘 안 보이겠지만 지금 행주산성 잠수, 잠실대교 쪽 내려가는 것이 아주 힘있게 내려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아, 정말.
음,
그래서 여기는 어부들이 있어요. 어부들이.
음,
이쪽에는 어부들이 살고 있고, 어부들이 이제 그물 치고 이제 주변에서 이렇게 어업을 하고 있어요. 지금 대한민국은 정신을 못 차려가지고 이게 지금 한강 주변을 지금 남북이 협조해가지고 뭐 조사한다고 하는데,
이 친구들
어, 제정신이 아니죠.
야,
어, 이거 다 열어놓고 저 밑에가 철책이 있고 못 들어오게 해야 되는 것을 다 뚫어주고, 이 옆, 여 주변이 다 철책이었거든요. 이 앞에가 다 철책이었는데 철책을 다 뜯어내고 그냥 누구나 드러날락 할 수 있는 뭐 사통팔방이죠.
뜯어내고
여기서 뭐 실질적으로 몇 킬로밖에 안 되는데 북한인데 얼마든지 뭐 들어오려고 맘만 먹으면 얼마든지 들어오죠. 이거는 뭐 예전에 이제 군인들이 근무했던 초소입니다.
처소, 처소, 어, 처소가 그렇지.
이게 옛날 안에서 들어가면 뭐 있어요? 한번 보세요. 들어가면
처소 안에 지금 충성
어, 이게 굉장히 음, 아담하게 잘
컨벤션 사메카도시 국제 신한류 문화예술 도시경이 있고요.
음,
이렇게 육백 년 문화에 간직한 역사도시
음, 음.
유네스코의 세계 등재된 게 있고요. 테마가 즐거운 체험관광도시 쫙 있고, 쾌적한 친환경 생태도시 고양시가 아주 쾌적합니다. 음. 고양시의 최고의 명산 북한산도 있고요. 음. 어, 최고 명산이죠. 음. 시민과 함께하는 글로벌 문화 대축제도 있고요. 고양 국제꽃 박람회, 꽃 박람회가 있습니다.
아, 이 만원경이 아주 정말 멀리 잘 보입니다. 이게 이 만원경이 다른 데는 돈을 내, 돈을 안 내서 참 좋네요.
음,
오, 저 다리 밑에를, 저 다리 밑에 지나가는 저 다리 밑에 공터에다가 제가 처음에 할 때 거기다가 매트리스를 창고를 없어가지고 저 다리 밑에다가 놓았어요.
어, 음,
저 행주대교 다리 밑에다가, 저 행주대교 다리 밑에다가 어, 비 맞지 않는 그 다리 교각 위에 밑에다가 매트리스를 싸놓고 그리고
어, 저 다리 밑에, 음, 저기 다리, 어, 어, 저 다리 밑에, 저 행주대교에서, 음, 아주 그냥 샌프란시스코에 뭐 날아온 것 같네요.
하다가 옮겨갔죠. 제가. 저는 김포고 저 건너편에.
고양이잖아, 저기. 야옹. 야옹이 숨어있네.
여기서 놀러 오면 굉장히 좋아요.
고양이잖아, 그지? 어, 고양이.
조용하고, 음, 요거 차 타고 쇼 갔다가 놀고.
그 앞에 고양이 있어. 그 앞에. 어, 여기 몇 마리야? 세 마리야? 고양시의 유적지를 탐적하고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아, 나름대로 또 운치가 있습니다. 음.
뭐, 애국 동지들도 사실 이런데 시간 내서, 시간 내서 애국 동지들도 장소를 이렇게 정해가지고 와서 좀 역사도 좀 보고 구경도 좀 하고, 어,
왜? 그렇지. 이런 것도 역사적, 어, 여기는 그렇지. 이거 이천십이 년 자랑스러운 고향인의 석탄 이신희 선생 기념비다. 이렇게도 이렇게, 아, 이렇게 좀 많이 기념을 많이 했네요. 음.
음, 이거 고향 교육관,
고향 인재교육소가, 인재교육소입니다. 아, 위치 좋아요. 교-, 인재교육소.
저 고향 교육관,
여기가 고양시 인재교육소.
공무원들 교육.
아, 여기서 그냥 사이버 연합이 여기서 교육하면 좋겠네. 여기 고-, 여기서 하고.
이게 이제 이쪽은 뚝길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 어우, 코스모스 길이네.
이쪽에도 내려가 내려가 볼까요? 어?
야, 코스모스, 코스모스 한번 찍읍시다.
내려가 볼까요? 응, 한번 내려가 볼까요?
야, 우리 걔도 코스모스로 해놨더니 어떤 집사가 다 치워가지고 그냥 이렇게 다 만들어 놨는데.
음, 굉장히 멋있죠?
<laughs> 어, 여기 무장도 있네. 어.
행주산성 그 무장 옛날에 활 쏘고 했던, 야, 정말 수만 명이 날라왔는데 어떻게 이걸 이겼는지.
네. 아, 그러니까 대단해.
조총, 조총 갖고 싸웠을 건데.
아, 그러니까 코스모스 한길한. 여러분, 영상을 보는 분들 지금 가을을 만끽하고 코스모스 길을 여러분 한번 하시기 바랍니다.
야, 코스모스네? 어,
아, 코스모스 너무 아름답습니다. 야, 코스모스. 야, 코스모스 싫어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김상희 가수 코스모스 생각이 납니다.
상을 하세요. 여기서 지금 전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와, 여기서 장군 나를 따르라.
아, 여기에서 지금 제가 올라가서 시연해 하겠습니다.
어, 나를 따르라.
아, 이거 말이야. 어?
민중들이여 일어나라.
야,
대한민국을 살려라.
야, 정말 싸워라!
야, 야, 김병건 대장, 할렐루야, 할렐루야.
북한이다! 저놈을 죽여라! 야, 정말 우리 장수들이, 이순신 장군께서 권율 장군이 권율 장군이 호령했던 곳이 여기 바로 행주산성입니다.
야, 이순신 장군. 어, 어, 그 권율 장군이 이 자리에서 대한민국을 지켰습니다.
야, 이 자리에서 저 왜군 삼만을 물리친 정말 훌륭한 장수, 그 나라를 위하고 호국을 위해서 싸웠던 권율 장군입니다.
어, 부하들이여 나를 따르라. 권율 장군이요.
우리도 이와 같은 정신을 본받아서 지금 문정권과 반드시 싸워 이겨야 됩니다.
할렐루야.
아, 새로운데 정말 우리 자랑스러운 우리 천마산 애국 동지분들도 참 이런 귀한 시간을 좀 내서 한 번씩 만나고 교제했으면 합니다.
상당히 좋은 데 왔습니다 오늘. 아유,
예, 정말 우리가 전투를 하기 위해서는 전투 현장에도 와보고, 비록 이길 수 없는 여건이지만 싸워서 이겼잖아요. 어? 이천오백 명이 삼만 명의 왜군과 싸워서 이겼다라는 거는 이 정신 자세가 정말 얼마나 중요한 건지, 예?
그럼 그럼
정신 자세가 얼마나 중요하냐 이 말이야. 응?
우리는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해보자, 해보자.
예, 정말 우리는 할 수 있다. 우리는 하나님이 우리 편이기 때문에 할 수 있습니다.
건, 권율 장군의 귀한 무장의 정신을 가지고 우리는 승리합니다. 동포들이여 일어나시오.
야, 여기 봐봐요. 저 이 아낙네, 아낙네들이 돌을 이렇게 싸서 이 돌을 줘서 이 아낙네들이 돌을 가져와서 이 돌을 줘서 이쪽으로 어?
아낙네들이 돌을 해서 날렸어요. 삼만여 명이. 어.
이런 싸움을 했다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아낙네들이 정말 어?
아낙네들이 민병의 역할을 했습니다. 이 군중들이 민병의 역할을 해서 백성들이.
이 귀한 아낙네들이 이렇게 몸소 정말 전투 아닙니까? 나라를 지키고 백성을 지키기 위해서 이렇게 백성들이 나서서 싸운 전투 현장입니다.
음.
이게 진짜 기가 막힙니다. 기가 막혀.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야, 상상해보세요. 저 성벽에서 이 왜군이 몰려온다고 생각해보세요. 왜군이 몰려오는데, 어? 정말 훌륭한 리더인 권율 장군을 만났기 때문에,
장군님, 장군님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야, 저 장군의 명령을 따라서, 이야, 정말 훌륭한 장군을 만났죠, 대한민국이.
따르겠습니다. 장군님, 야, 장군님이 계셔서 우리나라가 살았습니다.
야,
감사합니다. 우리 장군님 정말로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화이팅!
파이팅!
야,
계속 이렇게 계시면서 우리나라를 지켜주십시오. 장군. 적장 왜군은 내 손에 달려있다. 활 한 방에 그냥 간다. 쫙.
아, 이 소나무는 굉장히 고급스럽고 돈이 돼 보이네요. 저런 소나무는
아, 예, 저 소나무는 정말 아주 그냥 대단합니다.
음, 멋지게 정말 자연이네, 자연.
아유, 소나무.
네? 저 하늘 봐봐요. 뭉게구름 하늘.
하늘 멋있다. 소나무의 구름에 있는 그림 있는 저거 한 포기에 영상 그림.
정말 능수버들 보세요. 능수버들.
능수버들이 여기서 그냥
수영창 늘어진 능수버들.
능수버들. 야, 여기 코스모스를 다시 한번 여러분.
능수버들, 능수버들.
아, 코스모스 옆에 서봐요. 이 코스모스가 너무 너무 멋집니다.
코스모스 보세요. 코스모스. 야, 너무 멋지지 않아요?
야, 우리 이쪽으로 서서 둘이 한번 카타, 카트를.
봤어요? 야, 정말 멋지지 않아요?
예, 카트를 한번 해서
야, 정말 멋집니다.
코스모스. 야, 진짜.
야, 정말 멋져요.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야, 화이팅.
화이팅입니다.
아유, 코스모스 멋집니다.
야, 정말 멋집니다.
음.
음, 멋져요. 정말.
짠. 뒤에는 한강 있고, 바다 있고.
할렐루야.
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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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여기 경치가 참 좋아요.
음, 아주 좋아요.
편안하게 와서 이제 한 바퀴 돌고,
네. 나중에 여기 와서 딱 해서 한 바퀴 돌고 차 한잔 하면서 여기서 말씀드리고, 아, 코스모스가 너무,
네, 차 한잔하면서 이야기도 좀 나누고, 사실 뭐 멀리 갈 필요 없이 이런 데 딱 만나서 식사하고 걸어가면서 좀 대화하고,
그럼. 여기는 올 땐 도시락 하나씩 가져와도 돼. 어?
갖고 와서 이렇게 좀 앉아서 교제하면서
어? 어. 어.
또 싹, 저 물이 지금 올라가잖아요.
여기,
저게 물이.
어유.
바다지, 바다.
아주 여기 오늘 훌륭한 곳에 왔어요. 훌륭한 곳. 쫙 그냥 저기 이 아치, 바, 뭐야, 강의 아치 봐봐. 다리 아치 봐봐. 얼마나 멋있어. 이 대한민국, 이렇게 아름다운 대한민국을 김정은한테 바친단 말이야. 말도 안 되는.
이제는 뭐 만약에 그렇게 되면 구경할 수가 없죠. 이제 마음대로.
그렇지.
에?
어, 어.
그러면 진짜 기가 막히게 나와.